거룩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거룩은 굉장히 관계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은 굉장히 관계적이죠. 품음이죠. 그에게 가서 그를 품으려고 해야 되죠. 그에게 가서 그를 품으려면 그의 아픔과 부정과 그 연약함과 모자람을 끌어안아야죠. 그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이죠. 저희 둘째 딸 이야기를 좀 하면, 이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삼까지 저희 부부의 원수였어요. 중학교 때부터 이제 뭐 담배 피고, 제가 새벽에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알게 하셨어요. 너에게 사랑하라고 준 딸을 너가 사랑하지 않으면 나도 길이 없다. 저에게 거룩하라고 하신 거예요. 거룩하라. 근데 사랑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가 중삼 때 저랑 싸울 때 그냥 한마디로 저를 뭉개더라고요. 아빠랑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랑 별로 얘기 안 하고 싶어. 아빠 몰랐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 오, 그때 제가 제 아내 앞에서 울었거든요. 너무 속상해가지고. 하나님이 딸한테 사과하라는 마음을 주셨는데 집에 가자마자 딸 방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했어요. 미안해. 아빠가 널 사랑하지 않은 게 분명한 것 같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라고 하셨는데 너도 알지? 알지. 그랬어요. 사랑하지 못한 것을 막 사과하라는데, 근데 얘가 딴청을 부리고 막 딴짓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아빠가 무릎 꿇고 사과하는데 딴짓하는 딸을 보니까 너무 자존심 상해가지고 사과하다가 취소할 뻔했어. 근데 <laughs> 끝까지 끝까지 이제 참고 미안하다 그러고 이제 갔어요. 걔가 이제 기숙학교를 다녔는데 얘가 월요일 날 학교를 갔는데요. 제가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을 했더니 얘가 보고 싶어졌어. 그리고 나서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때부터는 사랑해, 너가 아빠 딸이어서 너무 행복해, 자존심을 죽여야만 할 수 있는 말을 그애 만날 때마다 했거든요. 처음에도 얘도 정말 그만, 그런 말 좀 그만하라고, 너무 싫, 가증하다고, 위선적이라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저도 맞아, 그래도 자꾸 하라고 하셔. 한 일, 이 년 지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고삼 때 얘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아빠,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한 사람을 꼽으라면 아빠야. 제가 그 문자를 정말 완전히 대성통곡을 하고 읽었거든요. 둘째 딸은 저의 삶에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거룩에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룩은 내 안에서 무엇이 죽음으로 그에게 가서 예수의 마음을 내 안에서 초대하는 것이고, 그때 그가 살아 그 다음에 내가 함께 사는, 그래서 화목이 이루어지는, 진정한 거룩은 화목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